정부가 담뱃값 인상안을 발표한 가운데 오늘은 건강보험공단이 담배 회사를 상대로 낸 손해배상 소송의 첫 재판이 열립니다.
용산역 우리 정점인가? 공원 지정했어?
우리가 뭐 놀러 가냐? 담배소송 취재하러 가잖아.
담배소송? 에이 뭐야. 누가 누구를 소송하는데?
그 건강보험공단이 담배회사와 KTNG 필립모리스를 상대로 흡연자들이 폐암에 걸렸을 시 드는 비용을 담배회사에게 묻는 소송이라고 알고 있어요.
그게 뭐 담배회사 책임이야. 지가 피우고 지 책임이지.
근데 형, 제가 알기로는 WHO의 FCTC에서 담배회사에 소송을 제기하라는 내용을 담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담배회사에 소송을 제기하라는 것은 담배회사의 책임을 물으라는 뜻이잖아요.
FCTC? 뭐야? WHO는 세계보건기구. FCTC? 뭐? 그게 뭐야?
야, 너는 금연 서포터즈면서 그것도 모르냐? FCTC, Framework Convention on Tobacco Control, 즉 담배 규제 기본 협약이지. 유엔 역사상 가장 많은 175개국이 채택한 협약이야.
근데 난 좀 이해가 안 가. 공신력 있는 곳에서 담배회사 책임이라고 했는데 그러면 소금 많이 든 음식 먹고 고혈압 걸리면 음식회사에서 술 마시고 운전하다 사고 내면 소주회사에서 네? 그러면 담배 지가 핀 거 지 잘못이지 왜 담배회사에다 그래?
근데 담배는 좀 다르잖아요. 소금이나 알코올은 하나의 성분인데 담배는 그렇지 않아요. 담뱃잎으로 중독되기는 어려운데 담뱃잎에 있는 니코틴은 미량이어서 담배 회사에서 중독을 강화하여 문제가 되는 게 아니에요?
맞아. 진짜 이번 소송에 대해서 너네들이 진짜 많이 박빙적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번 소송이 누구와 누가 소송하는 건지 혹시 알고 있니?
건보?
담배회사.
어, 맞아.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 국민건강보험공단과 KTNG가 소송을 하는 거야. 근데 이 두 회사들의 소송의 가장 큰 쟁점이 뭔지 혹시 알고 있니?
담배의 중독성이요. 담배회사는 진짜 자신이 스스로 피운 걸 가지고 담배회사에게 책임을 물으면 억울하고 담배는 기호식품이니 쉽게 끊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담배가 기호식품은 아닌 것 같아요. 이 담뱃잎만 들어가면 기호식품이겠지만 담배 회사가 고의적으로 이제 중독되게 하려고 엄청난 화학 물질을 고의적으로 이제 배합시킨 거잖아요.
근데 올해 2014년도 연초에 담배회사 사장이 민현희 사장이 이렇게 얘기했어. 담배는 기호식품이기 때문에 쉽게 끊을 수 있다고. 너희는 진짜 담배가 쉽게 끊을 수 있다고 생각하니?
남자라면 끊어야죠. 그 정도 의지는 있어야죠.
석훈이 담배 피다가 끊어봤니?
아니, 뭐 그건 아니지만.
혹시 너희들 담배가 국제질병분류상에 어떻게 기재되어 있는지 알고 있니? 담배는 약물 중독의 한 부분으로서 담배에 대해서 국제질병분류상 담배 의존증이라고 정확히 명명되어 있어.
소송을 조사하러 국립암센터에 들어갔는데요. 서홍관 박사가 의지만으로 금연을 시도할 경우 1년 후까지 금연을 할 확률이 2%에서 5%밖에 안 된대요.
담배가 기호식품이라는 담배회사, 그래서 억울하다잖아. 근데 담배를 끊으려면 약물요법을 도입해야 돼. 근데 약물로 끊는 것이 기호식품은 아니지 않나? 그치?
근데 담배 회사가 일부러 중독을 강화하려고 했다면은 담배 회사가 진 소송도 있을까?
야, 근데 그건 좀 이따 얘기해줄게. 일단 내려야 돼, 우리.
아니 뭐 서울 처음 와? 아니 이제
아까 너가 아까 담배 승소 사례가 있냐고 물어봤잖아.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지금까지 담배 관련한 소송이 모두 3건이나 있었는데 그 원고에서 패소할 때, 근데 미국은 여태까지 담배 소송 쪽도 마찬가지로 계속 패소하다가 1994년에 담배 소송을 처음으로 승소하였대.
회사 내부 고발자와 내부 문서 유출로 그리고 미국 의회 명령으로 담배 회사의 니코틴 조작 등이 밝혀졌대.
1994년 첫 담배 소송 승소 이후 주정부들이 더 적극적으로 참여했다고 하는데, 이 연표를 보면 1997년에 46개 주정부가 담배 회사로부터 약 2,060억의 배상금을 받게 되었대.
10대부터 담배를 피우기 시작해 36살에 폐암으로 숨진 한 남성의 부인이 제기한 손해배상 소송에서 원고 측의 주장을 받아들여 RJ 레이놀즈사에 대해 손해배상금 1,680만 달러, 징벌적 배상금 236억 달러를 지급하라고 판결했습니다.
정부에서 담배회사에게 징벌적 배상금 약 24조 원을 더 지급받게 되었대.
징벌적 배상금이 뭐야?
징벌적 배상금이 뭐냐면, 가해자가 반사회적 태도 또는 악의적 행동을 취했을 경우 원래 손해보다 더 많은 배상금을 지출하게 되는 게 징벌적 배상금 제도라고 하는 거야.
제가 기사를 좀 찾아봤는데 이번 건강보험공단에서 이제 소송을 할 때 이번 소송은 전과는 많이 다르대. 일단은 이제 개인이 아닌 공단에서 이제 소송을 건 거고 빅데이터라는 거를 활용해서 이제 소송을 걸었대.
빅데이터? 그게 뭐야? 빅파이라니. 그거 먹는 거야?
이 빅데이터가 19년 동안 이제 130만 명의 사람들을 연구한 거래. 이제 이 빅데이터가 이제 흡연과 질병의 인과관계에 대한 근거를 제공해 준대.
19년? 와, 대박.
그러니까 건강보험과 공단과 담배회사의 소송 쟁점을 준비했어요.
우와.
네, 그럼 첫 번째가 무엇인지 아세요?
흡연의 책임?
네, 맞았어요.
아까 선생님이 말씀해 주셨잖아. 이제 흡연의 책임은 누구에게 있는가? 이제 이런 KT&G 같은 담배 회사들은 이제 담배를 피는 개개인들의 선택에 대한 문제라서 억울하다는 입장이고, 이제 이런 국민건강보험공단 여기서는 이제 담배 회사가 이제 고의적으로 사람들을 중독시키기 위해 화학물질을 첨가하니까 이것이 문제라는 거지. 얘네한테.
아, 정확히 알고 계시네요.
흡연은 개인의 선택이고 담배 회사는 위법을 행하지 않았다. 얼핏 봐서 빈틈이 없어 보이는 담배 제조사들의 이 논리는 원고 측의 집요한 사실 확인과 학자적 양심에 의해 깨졌습니다. 담배 회사들이 막대한 자금력을 앞세워 담배의 유해성을 교묘하게 왜곡하거나 숨겨온 사례를 수십 년 동안 연구 수집해온 로버트 프록터 스탠포드대 교수, 해고를 당하면서도 진실을 알린 필립 모리스 소속 과학자 빅터 디노블 씨도 미국 담배 재판의 흐름을 바꿔놓은 주역입니다. 쥐 실험을 통해 니코틴의 중독성을 발견한 뒤 이를 알리려다 회사에서 쫓겨났지만 결국 전 국민이 지켜보는 청문회에서 양심 선언을 했습니다. 최초의 흡연은 개인의 의지지만 한번 발들이면 빠져나오기 힘든 중독성, 각종 유해 첨가물을 넣고도 위험성을 알리지 않는 제조사들의 위법성, 미국 재판의 승패를 가른 이 두 가지가 국내 기존 재판의 흐름을 뒤집을 수 있는 관건이 될 전망입니다.
네, 그러면은 두 번째는 뭔지 아세요?
어?
지금까지 주요 쟁점이 됐는데.
흡연과 질병의 인과관계?
네, 맞았어요. 네, 근데 아쉽게도 지금까지 담배회사 소송에서는 다 담배회사의 편을 들어줬어요. 역학적 인과관계가 성립한다고 하더라도 개인적, 개별적 인과관계는 성립되지 않는다는 것이 바로 그 이유였어요.
흡연자 그룹과 비흡연자 그룹 양쪽이 있으면 이 가운데서 그래도 흡연을 한 사람 쪽이 암이 걸릴 확률이 더 높다. 이거는 인정이 된 겁니다. 하지만 만약에 제가 담배를 하루에 한 갑을 피는데 A라는 사람이 폐암이 걸린 이유가 꼭 담배 때문이냐? 그건 아니다.
연세대 하니까 어때요?
연세대 하니까요? 너무 좋아요.
예. 지하철 안에서도 저스트.
좋습니다.
대학원에서 역학건강증진학과 교수로 있으면서 담배와 관련된 것도 많이 연구도 하고 또 그런 담배 피우면 우리가 어떤 쪽에 건강을 해치고 구체적으로 어떤 질병에 이렇게 위험한지를 연구하고 가르치고 그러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교수님, 담배는 기호식품인가요, 마약인가요?
흡연자들은 완전 기호식품이라고 하고 제가 보면은 완전 마약이고, 근데 저와 흡연자들을 떠나서 객관적으로 세계보건기구나 미국 정신의학회에서는 이미 마약이라고 규정이 돼 있고, 심지어 여러분들 우리가 질병에 걸리면은 국제질병분류가 있어요. ICD 코드라고. 그 국제질병분류에 흡연이라는 행위를 질병으로 규정하고 있어요. 제가 보면 이제는 마약이냐 기호품이라는 그 논쟁의 그 이상으로 그냥 넘어간 것 같아요. 이제는 국제적으로 세계적으로 하나의 질병으로 공식적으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예를 좀 먼저 들어볼게요. 미국은 우리보다 20, 30년 먼저 담배 소송이 진행이 됐습니다. 사적인 기업 필립 모리스를 담배 소송을 한 사람들은 이제 흡연자 그룹의 폐암 환자들인데, 처음에 미국도 대단히 흡연이 폐암의 원인이다 아니다라는 인과관계를 가지고 논란이 많았어요. 많다가 인정을 했어요. 담배는 폐암의 원인이다 라고 인정을 했지만, 소송이라는 거는, 법리적인 소송이라는 것은 이 흡연이 폐암의 인과관계라고 규정이 돼도 이것을 손해배상을 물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사실은 여러 가지 여건이 따르기 때문에. 그런데 미국이 담배 소송에서 필립 모리스 담배회사가 패소하게 된 이유, 지게 된 이유는 인과관계 플러스 뭐가 문제가 됐냐면은 담배회사가 대단히 비윤리적인 부도덕한 기업이라는 거가 밝혀졌어요. 뭐냐면은 담배를 연구를 하면서 한 모금 피우면은 그 담배가 어떻게 하면 더 머리에 뇌신경에 빨리 도달하게 하는 그런 실험을 몰래 해가지고 그 결과를 안 밝히고 감춰놓고 그 실험 결과를 담배 제품에 이렇게 해가지고 더 어떻게 하면 더 끊기 어려운 담배, 내지는 흡연자들이 많이 피우게 하는 그런 아주 비윤리적인 실험을 많이 한 것을 비밀 문서에 이렇게 회사만 가지고 있다가 그 회사에 근무하던 직원이 내부 고발을 한 거야. 양심선언을 한 거야. 이게 보니까 어떻게 사람을 대상으로 이렇게 나쁜 실험을 하고 그 나쁜 담배의 모양을 이렇게 감추고 이렇게 했을까 해서 이 사람이 이게 라면 박스만큼의 크기에다가 문서를 다 넣어가지고 박스 두 개를 만들어가지고 하나는 미국 의회 국회 쪽으로 보내고 하나는 연구소에 보내고 이랬어요. 그러면서 그게 세상에 밝혀지면서 일반 국민들이 아, 담배가 이렇게 나쁘구나, 담배가 폐암의 원인이구나라는 것을 알게 된 데다가 플러스 담배 회사가 이렇게 나쁜 기업이구나 라는 사회적인 분위기가 얹어지면서 그 다음에 이제 패소를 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담배 소송이 미국의 역사를 그런 거 보면은 우리나라도 담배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법원에서도 폐암의 원인이다라고 이제 결정이 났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직 그 소송이 이렇게 팽팽하게 가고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왜 그러냐면은 생각해 보세요. 우리나라 1,000만 명이 담배를 피우는 그런 세상에서 담배라는 거가 정상적으로 청소년들은 못 사지만 성인들은 가서 돈을 2,500원 내면 담배를 살 수 있는 그런 지금 정상적인 어떻게 보면은 합법적인 경제활동을 하고 있는 그런 상품 아니에요. 상품인데 이 상품이 폐암의 원인이다라고 했을 때 이게 사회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이해하기 어려운 복잡한 상태입니다, 지금도. 그래서 흡연자들이 이 나쁜 걸 알면서도 담배값을 올리면 흡연자들이 반대하는 분위기잖아요, 지금도. 담배값을 올리기 위해서 흡연자들의 눈치를 봐야 될 정도예요, 아직도. 그러니까 이게 원인, 인과관계가 밝혀져도 한꺼번에 단칼에 이게 담배 그 회사를 이렇게 막 망하게 하거나 폐쇄할 수 없는 사회 전체적인 분위기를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될 부분 같아요. 그렇지만 우리나라도 점차적으로 선진국 미국에서 일어났던 것처럼 담배의 부분이 점점점 작아지고 이 소송도 이쪽에 건보공단이나 폐암 환자들이 승소하는 그런 날이 제가 보면 금방 올 거로 봅니다. 굉장히 복잡한 문제예요.
네. 그럼 우리나라 흡연율을 낮추기 위해 어떠한 대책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이 활동 자체가 흡연율 낮추는데 아주 절대적으로 기여를 한다고 봐요. 특히 청소년 여러분들이 요 작은 동아리가 조금씩 조금씩 이 파급 효과를 이뤄서 우리나라 모든 고등학교, 중학교에서 이런 활동이 전개가 된다면 일단 청소년들이 담배를 안 피우게 되고 여러분들이 부모님들이나 친척 어르신들께 담배가 이렇게 나쁘다라고 한 말씀씩, 한마디씩 해드릴 수 있고 이렇게 되면서 흡연율은 점점점 떨어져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이 활동 자체가 흡연율 저하에 지대적으로 아주 긍정적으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너무 잘하고 계세요.
우리 지선하 교수님 인터뷰 다 땄는데요. 그럼 이제 소송의 중심에 있는 홍대 KTG 가볼까요?
근데 우리 KTNG 가서 알아볼 내용이 뭐야?
담배 회사의 판촉과 광고, 후원 행위 등 알아볼 거예요. 그리고 담배 회사를 생각하는 시민을 인터뷰해 볼 거예요.
담배값 광고라든지 뭐 편의점에서 판촉 광고 같은 것도 그런 거랑 또 지역 아동센터에서 또 체육대회 하는 것도 그런 거지.
네, 근데 요즘 담배 회사에 대한 그 광고에 대한 규제가 되게 심해져가지고 사회공헌활동이 증가해서 뭐 예를 들면 문화활동, 뭐 사회기금, 뭐 복지재단 이런 것들도 같이 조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좋은 일 하는 거 아니야?
네, 그게 담배 회사가 바로 노리는 목적이에요. 담배 회사가 지금 청소년들이나 어린 세대들을 중심으로 이제 담배 마케팅을 하는 거와 마찬가지죠.
담배회사의 이제 사회공헌 활동은 이제 판매 촉진 뭐 그런 판매 이율을 높이기 위해서 이제 공익이란 걸 씌운 거구나. 사람들이 이제 나쁜 이미지의 회사의 제품을 사기보다는 좋은 이미지의 회사의 제품을 많이 사니까 그런 건 것 같아.
그럼 승호야, 만약에 네가 생각하기에 담배회사가 이미지 만들식의 선행이 아니라고 하고 진심으로 표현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진심 어린 선행이라면 그 담배를 펴가지고 병에 걸린 사람을 도와준 게 정말 진심 어린 선행 아닐까요? 저희가 진짜 이번에 홍대 가가지고 저희 같은 생각이 가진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정말 저희 에어필터처럼 담배에 대한 관심이 많고 되게 금연을 위해 힘쓰는 사람들이 정말 많아서 좋겠어요. 그러면 우리 이제 다시 홍대로 갈까요? 출발! 제가 담배 회사에 대한 그 의견을 물어보는데요. 혹시 상상마당에 대해 아시나요? 그러면 상상마당이 어디 회사에 소속되는지 아시나요?
잘하고 있다는 거지.
10대 청소년과 아동을 겨냥하는 마케팅. 담배 회사는 공격적인 마케팅과 광고 캠페인, 행사 후원을 통해 10대 청소년과 어린이에게 흡연을 교묘히 부추기고 있습니다. 담배업계는 예술과 스포츠 후원 등의 방법으로 좋은 이미지를 만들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집 간다.
그래도 오늘 방학 중에서 가장 유익했던 활동이었던 것 같아, 나는.
이번 담배 소송 누가 승소할 것 같아?
건강보험공단이 이겨서 담배 회사의 흡연으로 인한 질병에 부담금을 많이 받았으면 좋겠어요.
내가 보기엔 담배 회사가 이긴다. 사실 정부도 소극적이라며. 뭐 세금 때문에 그렇겠지.
정부의 관심도 중요하긴 한데 그래도 가장 중요한 거는 국민들의 관심이 되지 않을까 싶어. 왜냐하면 국민들의 인식이 전환이 돼야 그래야 정부의 태도도 바뀌겠지.
아마도 우리나라가 담배에 관해 너무 관대한 것 같아요. 담배에 대한 인식이 부족해서 그런 건지 계층 간의 흡연율 차이도 얼마 없고, 뭐 그렇다고 담배 디자인이 바뀌지도 않고, 그리고 저희 나라에서 막 그런 담배 소송이 일어난다고 해도 막 사람들이 관심을 주지 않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담배를 필 권리가 담배 냄새를 맡지 않을 권리보다 더 크게 강조되는 것 같아요. 뭐 회식집에 가서 담배를 피는 사람을 보든 친구들이 담배를 피든 뭐 그런 사람들이 또 저희가 적극적으로 막 담배를 피지 말라고 권유하지 않잖아요.
우리가 먼저 광고인들한테 담배에 대한 인식을 재정비시켜가지고 강원고등학교에 더 이상 흡연자가 생기지 않도록 막아야겠어. 결국은 사람의 생각이 중요한 거 아니겠어?
우리나라도 미국 같은 선진국처럼 금연하는 문화와 금연하는 분위기가 자연스럽게 확산됐으면 좋겠다. 그 선두에는, 그 중심에는 광고가 돼야겠지. 금연 화이팅!